1945년 태양보다 밝은 빛이 땅에서 터졌습니다. 히로시마와 나가사키. 그날 인류는 신의 무기를 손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절대 돌아갈 수 없게 되었죠. 아인슈타인의 이론, 맨해튼 프로젝트의 과학자들. 핵분열은 도시를 태우고 세계 정치의 축을 바꾸었습니다. 과학은 구원이었을까요? 파멸이었을까요? 냉전은 핵무기를 중심으로 움직였습니다. 미국과 소련은 서로를 겨눴고 수천 개의 미사일이 하늘을 향했죠. 핵억제라는 평화는 두려움 위에 세워졌습니다. 그러나 원자력은 에너지이기도 했습니다. 발전소, 의학, 과학의 진보까지. 빛과 어둠은 같은 핵에서 태어났습니다. 양면의 기술이었습니다. 핵은 최대의 성취였을까요? 혹은 최악의 유산이었을까요? 당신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팔로우도 부탁드립니다.